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오늘은 손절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손절매, 저에게는 어려웠습니다. 지금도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주제고요. 손절매는 주식 매매 과정에서 나오는 작은 사고 같은 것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퀴즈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다 같이 퀴즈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문제 내겠습니다. 바쁘게 출근하는 아침 급하게 길을 걷다가 지나가던 행인과 서로 어깨가 가볍게 부딪히는 일이 생겼습니다. 자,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객관식입니다. 1번, 순간 죄송합니다 하고 서로 눈인사를 하고 지나간다. 2번, 그런데 상대방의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다. 입에서 육두 문자가 나오는 게 얼핏 들렸다. 순간 욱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미안합니다 하고 사과를 하고 지나간다. 3번, 그런데 느닷없이 화가 치밀어 오른다. 어이! 그 사람을 부른다. 지금 뭐라 그랬지? 어쩌고 저쩌고 왜 반말이야? 등등 하면서 주먹질 직전에서 멈춘다. 그래도 난 지성인인데. 네, 3번입니다. 4번, 상대편에서 지랄하네 라는 말을 하는 순간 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주먹을 날렸다. 개싸움이 벌어지고 지나가던 행인의 신고로 정신을 차리고 보니 경찰서. 어이없게 어깨 한번 부딪히고 지금 경찰서에 있다. 합의는 없다는 둥 온갖 이야기가 오가다가 집으로 돌아온다. 개떡 같은 하루가 되어버렸다. 네, 이게 4번입니다. 네, 5번. 다음날 상대편에서 연락이 온다. 저 사장님 저 기억하세요? 김상한입니다. 전에 사장님이 보살펴 주신 어쩌고 저쩌고. 그 녀석이 제 아들입니다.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내가 전에 크게 사업을 도와준 지인의 아들이었단다. 그때 못 갚은 빚까지 갚는다며 현금 다발을 싸들고 왔다. 네, 이게 문제입니다. 객관식이죠. 정답은 아래에 있습니다. 정답 1번은 마이너스 1% 손절, 2번은 마이너스 3% 손절, 3번은 마이너스 5% 손절, 4번은 마이너스 20% 손절입니다. 그리고 5번은 존버로 손실 만회 후에 익절하는 거였습니다.
이 문제에 본인의 정답을 아주 솔직하게 양심껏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퀴즈입니다. 네, 말 그대로 퀴즈 잘 풀어보시고요. 정답은 꼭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많은 분들이 1번을 선택할 것 같은데 양심껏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당연히 1번입니다. 네, 5번이 뭐 현실적으로는 가장 좋은 정답이긴 한데 5번까지 갔다면은 정말 손절매 못하는 분입니다. 네, 양심껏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네, 손절매 이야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주식에서 관심 종목 선정, 그리고 그것에 대한 분석, 타점 결정. 이 타점 결정은 매매의 방식까지 포함된 겁니다. 네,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내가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했고 분석을 했다면 현재 이 종목의 차트상의 위치에 따라서 scalping으로 접근할 건지, 3분봉 단타를 포함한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할 건지, 또는 스윙 트레이딩, 또는 뭐 일괄 매수, 분할 매수 등등의 결정하는 거를 타점 결정이라고 포괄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타점이 올 때까지 그 종목을 관망하고 관찰하고 그 다음에 타점이 왔을 때 매수하는 것. 그리고 이어서 수익 실현 또는 손절매가 되겠죠. 수익 실현의 반대라면 손절매가 될 테니까. 네, 이런 과정. 이런 것의 끝없는 반복 과정이 바로 주식 매매입니다. 네. 그런데 손절매는 이 중에 매수 과정의 아주 작은 사고에 해당하는 경우죠. 즉 손절매는 주식 매매 프로세스 전 과정에서 아주 작은 일부분이고 일어나지 않으면 좋으나 때로 일어나는, 그리고 우리는 그 상황 또는 사고에 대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초보 시절에 이런 걸 알았다면 아마 그때가 이미 초보가 아니었겠죠. 네, 초보분들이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있다면 손절매를 대하는 태도가 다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다 잘하는데 손절매만 못한다? 이런 경우는 확신하건대 절대로 없습니다. 만약 지금 손절매로 고민하는 주린이 분이 계신다면 손절매 이전에 주식매매 전반의 프로세스를 검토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유독 손절매 이야기를 끄집어서 하는 이유는 그 작은 사고가 내 계좌의 성공과 실패의 핵심적인 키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매매의 최종의 목표는 돈을 버는 일이고 손절매는 그 정반대로 돈을 잃는 일입니다. 손절매는 호미로 막아야 할 때 막아야 하는 일이고 지금 그걸 못해서 포크레인 동원해도 제대로 못 막는 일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포크레인으로 막아야 하는 주린이를 다시 호미로 막을 수 있게끔 그 프로세스를 이해하게 하는데 이 영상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럼 주린이 분들에게 이 영상이 어느 정도 호기심이 생길까요? 어떻게 하면 호미로 다시 지금은 포크레인으로도 겨우 막고 있는 그 손절매를 호미로 다시 막아야 할 때 제대로 막을 수 있는지. 이 영상은 1부와 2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2부는 다음 시간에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을 손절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2부에 또 어떤 멋진 일이 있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손절매 이야기의 일부 영상 먼저 올려드렸고요. 모두의 이야기를 조금 길게 한 이유는 손절매가 주식 프로세스 전반에서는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손절매가 차지하는 비중이 실제 계좌의 생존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서두의 이야기를 조금 길게 했습니다. 2부에서는 구체적으로 손절매를 주식 프로세스 전반에서 또는 손절매만을 따로 이렇게 그 상황을 좀 미시적으로 접근을 해서 어떻게 손절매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손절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지 등등에 대한 손절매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이 영상을 손절하지 말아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습니다.